웜, 일반적으로 웜 이렇게 뭐 말하는데, 이런 소프트 베이트를 원래 grub이라고 하죠. grub worm들인데 종류가 제가 쓰고 있는 것만 몇 가지 꺼내놨는데 종류가 이거 외에도 뭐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그때그때마다 필드에 맞게끔 사용하는데, 솔직히 꼬리에서 주는 파장도 중요하지만 주간에는 저는 컬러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웜의 컬러를 더 중요시 여기고 야간에는 파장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자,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뭐 호불호가 원체 갈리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여울 상목에서 깊은 수심층이 있고 유속이 살아있는 곳에서는 섀도우 웜을 정말 많이 씁니다. 근데 쏘가리 낚시에서 섀도우 웜은 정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사용하진 않는데 이런 것도 섀도우 웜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이런 아이그럽과 비교를 잠깐 하자면 같이 꼬리 쪽에서 파장을 주는데 야는 매우 낭창된다고 해나? 그냥 찰랑찰랑찰랑 합니다. 그러니까 유속이 많지 않아도 폴링할 때, 자연속 물속에서 폴링할 때 꼬리 쪽이 굉장히 많이 흔들려서 파장을 줍니다. 근데 이런 섀도우 웜들은 유속이 많지 않은 곳에서는 정말 움직임이 약해요. 꼬리 쪽에. 대신에 유속이 많은 곳에서 어떤 파장을 주면 그리고 꼬리가 이렇게 약한 것들은 유속이 많은 곳에 되면 오히려 일자로 딱 오듯이 그렇게 흔들림이 별로 없어서 파장을 못 줍니다. 그런데 이런 섀도우 웜 종류는 뒤에 꼬리까지 가는 이쪽 라인이 뒤에 꼬리 부분이 테일 쪽이 좀 두껍다 보니까 유속이 강한 곳에 가면 오히려 빛을 발합니다. 그래서 꼬리 쪽까지 연결해 주는 그, 그 중간 부분이 좀 두꺼운 것들은 유속이 강한 곳, 그 다음에 꼬리 쪽이 좀 얇은 것들은 좀 유속이 약한 곳을 사용하고, 더더욱 유속이 별로 없다, 깊은 소를 공략할 때는 이런 엠그럽 종류가 훨씬 더 좋습니다. 아주 미세한 입질을 받을 때 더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울에서 쓸 때랑 여울에서 쓰지 않을 때, 또 깊은 소에 사용할 때랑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웜의 종류를 좀 선택을 하겠죠.
웜 사이즈 있잖아요. 그게 가장 고민이 되더라고. 그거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웜 크기. 웜 큰 거 쓰면 뭔가 큰 고기 잡힐 것 같고, 웜 작은 거 쓰면 이상하게 작은 사이즈 잡힐 것 같고. <laughs> 아, 이것도 뭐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제 경험상으로 토대를 보면 어, 웜 크다고 큰 고기 잡히는 건 절대 아니고 웜 작다고 작은 고기 잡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저의 크기의 판별은 이제 한 가지예요. 원래 바늘을 어떤 걸 쓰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니까 오분의 일에 일 호 바늘을 쓴다. 그럼 당연히 웜 크기도 삼 인치를 쓴 게 좋겠죠. 자, 요런 게, 그러니까 지그헤드 타입에 따라서 바늘 크기에 따라서 웜 사이즈를 쓰시면 되는데, 보통 팔분의 일을 쓰시고 이 호 바늘을 쓰시면 그냥 이 인치 웜 쓰는 게 기준인데, 저도 삼 인치 웜을 꼭 갖고 다닙니다. 자, 그럼 바늘, 바늘 큰 거에는 삼 인치 씁니다. 보통 오분의 일 바늘 쓸 때는 다, 어, 삼 인치 웜, 좀 큰 웜을 쓰는데, 쓰는 용도가 있죠. 그냥 무조건 쓰진 않고, 그것도 결국은 유속이에요. 유속이 강한 곳에 가면 웜을 조금 더 크게 해주려고 합니다. 그만큼 파장을 더 줘야 되니까. 웜이 작으면 꼬리 쪽이 얇으니까 유속이 강한 곳에 가면 웜꼬리가 거의 일자로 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 인치 웜이 파장을 못 줘요. 너무 부드러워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파장이 더 크게 줄 수 있는 거, 더 두꺼운 거, 더 큰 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은 사이즈도, 웜의 사이즈도 뭐에 따라 틀리다? 유속에 틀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그헤드 채비에 대해서는 좀 알아봤습니다. 아, 이제 뭐 체결하시고 태클 박스에 딱 넣어서 낚시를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지그헤드 낚시를 왜 하는지, 지그헤드 웜채비의 특징이 뭔지 조금 알아보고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점으로 말하면 일단 저렴합니다. 아, 일단 초보자분들 사용하기 편합니다. 부담 없는 가격도 있고. 그런 걸 떠나서 이 봄철에 조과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미노 쓰시는 분하고 웜 낚시를 하시는 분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동변을 취한 이런 돌이 하나 있습니다. 물속에. 이 돌에 참 쏘가리를 제가 그려야 되는데 물고기는 제가 참 못 그려요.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laughs> 눈은 그려줘야지 그래도. 자, 아, 눈은 그려줬습니다. 이 돌 밑에 있던 동면을 취한 녀석들이 수심 바닥이에요. 완전히 바닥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바닥층에. 이 녀석들이 따라와서 하드 베이트를 따라와서 먹진 않습니다. 이제 자다가 일어났다니까? <laughs> 자다가 이제 일어났어.
비몽사몽한 거네.
어, 얼떨떨해 죽겠는데 배는 고파. 이 앞에서 알짱대고 움직여줘야지. 이 알짱대고 움직여줘야지. 바이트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물고기라 그러면 바이트를 톡 하고 와요. 그냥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톡 하고 들어갑니다. 요 옆에 움직이면 톡 하고 들어가요. 제가 사호반을 쓰는 이유도 바로 요럴 때 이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예민해 갖고 아주 먹이 활동을 성의 없이 해요. 그냥 팍팍 먹어줘야 되는데 주는 사람이 이렇게 참 어, 오만 액션을 다 줘갖고 주는데도 안 먹습니다. 잘. 아주 톡 하고 옵니다. 톡 하고. 그러면 이 근처까지 정확하게 넣어서 큰 액션도 필요 없어요. 아주 아주 작은 호핑 정도. 음, 바닥에서 이 돌 위에서 그냥 뛰었다 이 정도.
통통통통, 실제로는 한 요 정도 높이 되겠죠? 통통통통 움직여줄 때 살짝 올려서 토로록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봄철에 헤드 무게 어떻게 쓰라고요? 가볍게. 폴링할 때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써줘갖고 또르륵 떨어질 때 바이트를 합니다. 아주 짧게 톡, 톡 이런 식으로 와서 먹습니다. 뭐 서스펜 타입의 어떠한 어, 립 사이즈 일 점 오 미터 뭐 이 미터씩 바닥까지 막 팍팍 넣어갖고 미노로 쳐봐야 정말 반응 안 해줍니다.
빠른 거에 대한 반응이 좀 적은 시기.
그렇죠. 빠른 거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적어요. 그냥 단순하게 폴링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아주 가벼운 입질 정도밖에 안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봄에는 지그헤드 채비가 훨씬 더 유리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여름에는 또 틀려지겠죠.